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다리에 힘이 없어 그대로 침대 끝에 주저앉아 계셨던 적 있으시죠? 화장실에 가려다 문턱에 걸려 넘어질 뻔하고 계단을 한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서 중간에 벽에 기대고 서 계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분명히 고기도 열심히 챙겨 드셨고 몸에 좋다는 보양식도 빠지지 않았는데요. 몸은 점점 더 무겁고 다리는 가늘어지기만 합니다. 이게 바로 근육 감소증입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것을 단순한 노화라고 착각하고 있다는 거죠. 저는 노인근육 건강 전문의 박정현입니다. 올해로 83세입니다. 40년 넘게 어르신들의 근육 문제만을 연구해 왔고 지금도 매일 10시간 이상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제 환자 중 78세 남성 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걷는 게 힘들어져 병원에 오셨고 병원 진단은 근육 감소증 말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떠신지 아세요? 지난달엔 혼자 속초 설악산 입구까지 다녀오셨습니다. 지팡이 없이요. 비결은 간단했습니다. 고기를 줄이고 제가 알려드린 5가지 음식을 식단에 넣었을 뿐입니다. 근육은 약이 아니라 이 음식으로 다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걸 몸으로 증명해 보이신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고기보다 더 강력한 단백질 공급식품 5가지를 그 효과와 함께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1위 음식은 너무 흔해서 대부분 무시하고 계시는 식재료인데 이걸 하루 한 그릇만 드셔도 계란 12개 분량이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고기를 억지로 드시느라 속만 더부룩하고 소화 안 되셨던 분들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최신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끝나면 어떤 음식을 어떻게 드셔야 할지 분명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강대성님은 공무원으로 33년을 일하시고 67세에 퇴직하셨습니다. 퇴직 후 첫 해에는 몸도 마음도 편안했습니다. 시간 여유도 많아져서 평소 못 보던 친구들을 만나고 가끔 손주도 돌보면서 만족스러운 일상을 보내셨지요. 그런데 두 해가 지나고 뭔가 이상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상쾌하지 않고 계단을 오르면 종아리가 땡기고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처음에는 나이가 들었으니 당연하지라고 생각하셨습니다. 문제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셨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통통하고 듬직했던 다리가 어쩐지 얇아졌고 팔뚝살은 늘어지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근육이 아니라 힘없는 살이었죠. 그러던 중 아내분과 함께 시장을 다녀오는 길이었습니다. 턱없이 낮은 보도 턱에 걸려 넘어지면서 무릎을 다치셨습니다. 병원에서 찍은 엑스레이에는 다행히 골절은 없었지만 진단 결과는 근육 감소증 초기 단계였습니다. 그제야 깨달으셨다고 합니다. 이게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병이구나. 의사는 이렇게 설명했답니다. 근육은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줄지만 지금은 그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이대로 두면 3년 안에 지팡이를 쓰게 되실 수 있어요. 강대성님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병이 이미 한국 노인의 70% 이상에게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이 사실을 전혀 모른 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왜일까요? 몸이 무거워지고 쉽게 지치고 걷다가 숨이 차는 걸 단순한 노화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근육 감소증은 명백한 질병입니다. 그리고 근육은 한번 줄어들기 시작하면 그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집니다. 실제로 70세 이상 노인의 근육량은 매년 평균 1에서 2%씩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무섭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바로 이 시점에서 방향을 바꾸면 회복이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강대성님은 진단을 받고 나서야 자신이 했던 실수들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퇴직 후 운동량은 확실히 줄었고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은 소화가 안 돼서 자연스럽게 줄였던 식단, 그리고 밤마다 술 한 잔과 함께 먹던 안주들이 결국 근육을 망가뜨리는 길이었던 것이죠. 어르신들 대부분이 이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운동은 줄고 입맛은 변하고 소화력은 약해지는데 몸은 더 많은 단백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젊었을 땐 하루 60g이 단백질이면 충분했지만 70세 이후에는 최소 80에서 90g 이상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하루에 30g도 제대로 드시지 못합니다. 특히 어르신들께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 감소만 생기는 게 아니라 면역력 저하, 낙상 위험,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함께 증가합니다.
서울대병원 연구팀에 따르면 근육 감소증 환자는 낙상 시 골절 위험이 5배 이상이며 치매 발병률도 일반인보다 3배 이상 높다고 밝혔습니다. 무서운 이야기 같지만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강대성 님도 진단을 받은 후 바로 식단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한 운동이나 약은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매일 먹는 음식을 새로 구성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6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강대성 님은 근육 감소증 진단을 받은 후 바로 식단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그 방향이 완전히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근육을 만들려면 고기를 많이 먹어야지, 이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매 끼니마다 소고기, 돼지고기, 닭가슴살을 억지로 드셨습니다. 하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속이 더부룩하고 설사가 잦아졌습니다. 식사 후엔 어김없이 소화제를 드셔야 했고 입맛은 점점 떨어졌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사실 70세가 넘으면 단백질을 소화하고 흡수하는 능력 자체가 떨어집니다. 특히 붉은 고기나 기름기가 많은 육류는 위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고단백이긴 해도 흡수되지 못하는 단백질은 결국 배출될 뿐 몸에 남지 않습니다. 더욱이 육류 위주의 식단은 노인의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혈중 요산 수치가 올라가면서 통풍이나 신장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서울의대에서 2023년에 발표한 논문을 보면 65세 이상 어르신에게는 동물성 단백질보다 식물성 단백질이 근육 증가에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식물성 단백질은 소화가 잘 되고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까지 함께 들어있어 전반적인 건강에 이롭기 때문입니다. 강대성 님도 처음에는 고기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하셨지만 제가 추천한 5가지 식품 콩나물, 두부, 멸치, 검은콩, 황태를 식단에 넣으면서 전혀 다른 결과를 경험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두부는 100g당 8g이 고단백 식품이지만 흡수율이 90%를 넘습니다. 반면 고기의 경우 흡수율은 70% 수준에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두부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식물성 호르몬 유사 물질이 있어 노인의 근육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콩나물에는 아스파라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근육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하고 피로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운동선수들이 마시는 BCAA 보충제의 핵심 성분과 같은 구조입니다. 이처럼 어르신에게 필요한 단백질은 단순히 양이 아니라 질과 흡수율입니다. 그리고 이 질 높은 단백질은 고기가 아닌 의외의 음식들에서 더 잘 얻을 수 있습니다. 강대성님은 2달 동안 고기를 거의 드시지 않으시고 콩나물국, 두부찌개, 멸치볶음, 검은콩 두유, 황태국을 번갈아 드셨습니다. 그 결과 무거웠던 속이 편해졌고 무엇보다 힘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20분도 걷기 힘들던 분이 지금은 아내 손을 잡고 1시간 산책을 하신다고 합니다. 팔에 힘이 생기고 무릎 통증도 줄어들었다고 하시더군요. 놀라운 변화지만 절대 특별한 일은 아닙니다. 잘못된 고정관념만 바꾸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변화입니다. 강대성님의 식단은 단순히 고기를 줄인 것이 아니라 근육을 되살리는 음식을 넣는 방향으로 바뀌었습니다. 제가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효과를 검증한 5가지 식품, 오늘 여러분께 순서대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콩나물입니다. 많은 분들이 콩나물을 밑반찬 정도로만 생각하시지만 사실 콩나물은 자연이 만든 근육 보충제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100g당 13g이 고단백질을 함유하고 있고 소화 흡수율이 매우 높아 어르신들에게 이상적인 식품입니다. 여기에는 아스파라긴산이라는 특별한 아미노산이 들어있어 근육 회복과 피로 해소에 큰 도움을 줍니다. 제 환자 중 81세 박윤식님은 위장이 약해서 고기를 먹지 못하셨는데 매일 아침 콩나물국밥을 한 그릇씩 드신 결과 3개월 만에 지팡이를 버리고 걷기 시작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멸치입니다. 작고 흔한 멸치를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멸치 100g에는 무려 60g 이상의 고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칼슘이 풍부해서 뼈 건강과 근육 수축 작용에 큰 역할을 합니다. 78세 이명순님은 골다공증과 근감소증을 동시에 앓고 계셨는데 매일 볶은 멸치를 반 컵씩 드시고 6개월 후 골밀도는 10% 이상 향상, 근육량도 15% 증가했습니다. 세 번째는 두부입니다. 두부는 100g당 8g의 단백질을 가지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흡수율이 90%를 넘는다는 점입니다.
위에 부담이 거의 없기 때문에 치아가 약하거나 위장이 약한 분들도 편하게 드실 수 있죠. 당뇨로 인해 육류 섭취가 제한됐던 76세 남성 한 분은 식사마다 두부 반 모씩 드셨고 4개월 후 근육량이 12% 늘고 혈당도 안정화되었습니다. 특히 두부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 성분은 호르몬 균형을 도와 근육 손실을 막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검은콩입니다. 검은콩 100g에는 36g이 단백질이 들어있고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근육 합성을 도와주기 때문에 노화로 인한 근육 손실을 막는 데 효과적입니다. 80세 여성 권정희님은 매일 아침 검은콩 두유 한 잔을 마시기 시작했고 6개월 후에 계단을 중간에 쉬지 않고 올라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검은콩에 들어있는 레시틴은 뇌 기능 향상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도 이로운 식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1위는 바로 황태입니다. 황태 100g에는 무려 73g이 고품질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는 계란 12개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게다가 황태는 명태를 자연 건조하면서 단백질이 더욱 농축되고 소화가 잘 되도록 구조가 변화합니다. 93세 조한수님은 전쟁 때부터 황태를 즐겨 드셨다고 합니다. 지금도 혼자 농사를 지으시고 장을 보러 다니시는데 검사 결과 70대 수준의 근육량을 유지하고 계셨습니다. 황태는 단백질 외에도 타우린과 DHA가 풍부해서 심장과 뇌 건강까지 챙겨주는 완전체 식품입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황태국 한 그릇을 드시면 하루 단백질 요구량의 70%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음식은 특별한 보충제가 아닙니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강대성님 역시 이 5가지를 돌아가며 드신 것만으로 4개월 만에 근육량 18% 증가라는 놀라운 결과를 얻으셨습니다. 강대성님은 처음에는 무엇을 먹어야 할지보다 어떻게 먹어야 할지를 더 어려워하셨습니다.
단백질이 좋다고 해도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할지, 어떤 방식으로 조리해야 할지 감이 잡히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건 아주 간단한 원칙이었습니다. 복잡하지 않게, 맛있게, 지속 가능하게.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만든 식단 구성법, 여러분께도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식사는 하루 중 가장 중요한 단백질 섭취 시간입니다. 밤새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근육에 단백질을 공급하면 흡수율이 가장 높기 때문이죠. 아침 메뉴는 다음과 같습니다. 황태국 한 그릇, 황태살 30g, 무, 파, 마늘 약간을 넣고 푹 끓이세요. 검은콩 두유 한 잔 시중에 나와 있는 무가당 제품이면 충분합니다. 이 조합만으로도 하루 필요 단백질의 약 70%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속이 편안하고 부담이 없습니다. 점심 식사는 식물성과 동물성 단백질을 균형 있게 넣는 시간입니다. 두부 반 모를 넣은 된장찌개 또는 순두부찌개, 콩나물 무침이나 콩나물 비빔밥, 현미밥 한 공기. 이렇게 구성하면 식사 자체가 단백질 보충제가 됩니다. 된장찌개에는 멸치 육수를 활용하면 칼슘과 타우린까지 추가할 수 있어 일석이조입니다. 저녁 식사는 소화의 부담을 줄이면서도 근육 합성을 도울 수 있어야 합니다. 볶은 멸치 한 스푼, 검은 콩밥 또는 두부조림 나물 반찬, 귤 한 개 또는 토마토 반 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비타민C의 섭취입니다. 비타민C는 단백질의 흡수율을 30%까지 높여주기 때문에 과일이나 채소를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꼭 지켜야 할 팁이 있습니다. 하루 물 섭취량은 최소 8잔 이상입니다. 단백질은 체내에서 대사되면서 수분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마셔야 근육 회복 속도도 빨라집니다. 강대성님은 식단을 바꾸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변화가 바로 식사 후의 개운함이었다고 하셨습니다. 고기를 먹던 시절엔 항상 속이 더부룩하고 무거웠는데 황태국과 두부 반찬으로 바꾸고 나서는 소화가 훨씬 잘 되고 포만감도 오래간다는 겁니다. 또한 이 식단의 장점은 경제적인 부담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황태 한 마리는 3,000원이면 구입할 수 있고 이것으로 5끼에서 7끼는 충분히 끓여 드실 수 있습니다. 두부는 한 모에 1,500원, 콩나물은 한 봉지에 1,000원도 하지 않죠. 이렇게 드시면 한 달 식재료 비용이 고기 위주 식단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듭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한두 번 드신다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최소 3개월은 지속적으로 드셔야 근육이 서서히 회복됩니다. 강대성 님도 초반 4주는 큰 변화가 없었지만 8주가 지나면서 걸음걸이에 힘이 붙고 앉았다 일어설 때 무릎이 훨씬 편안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이겁니다. 근육을 회복하는 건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바로 매일 아침 밥상 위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강대성님의 사례가 유튜브 방송을 통해 소개된 이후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독 자주 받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질문들을 중심으로 보다 명확한 해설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황태를 매일 먹어도 괜찮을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매일 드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황태는 자연 건조 방식으로 만들어진 식품이라 방부제나 첨가물이 전혀 없습니다. 심지어 저염식으로 섭취 가능하기 때문에 고혈압 환자에게도 권장되는 식품입니다. 단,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셔야 합니다. 단백질이 많은 만큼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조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멸치는 염분이 많지 않나요? 고혈압인데 괜찮을까요? 정확한 지적입니다. 멸치 자체는 건조되면서 나트륨 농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볶지 않고 국물로 우려내는 방식입니다. 멸치 육수를 낼 때 표면의 염분은 대부분 물에 분산되기 때문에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 이 멸치 육수에 콩나물이나 두부를 넣고 끓이면 짜지 않으면서도 고단백, 고칼슘 식단이 완성됩니다. 세 번째 질문. 당뇨가 있는데 검은콩은 먹어도 되나요? 검은콩은 오히려 당뇨 환자에게 강력히 추천되는 식품입니다. 혈당 지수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줍니다.
또한 검은콩 속 안토시아닌과 레시틴은 혈관 건강과 뇌 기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단, 시중에 파는 검은콩 두유 중에는 당이 많이 들어간 제품도 있기 때문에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시거나 직접 콩을 불려서 삶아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네 번째 질문. 치아가 안 좋아서 멸치나 황태를 못 씹는데 어떻게 하나요? 이 부분은 정말 많은 어르신들께서 걱정하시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황태는 푹 끓이면 매우 부드러워집니다. 특히 황태국은 고기보다도 훨씬 쉽게 씹힐 정도로 연해집니다. 두부는 원래 부드러운 식감이므로 치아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멸치는 가루로 갈아 요리에 첨가하시면 됩니다. 된장찌개나 나물무침에 살짝 넣어주면 칼슘과 단백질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습니다. 검은콩은 삶아서 으깨거나 두유 형태로 드시면 편리합니다. 어르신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씹는 부담 없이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이 5가지 음식은 모두 조리 방법만 바꾸면 얼마든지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강대성 님도 처음에는 치아 문제로 멸치를 피하셨지만 지금은 멸치 가루를 만든 후 매일 한 숟갈씩 된장국에 넣어 드시고 계십니다. 그 결과 칼슘 부족으로 자주 느끼던 쥐 나는 증상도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 몸에 맞는 방식으로 조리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강대성 님이 처음 저를 찾아오셨을 때는 두 눈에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이제는 그냥 나이 먹은 거니까 받아들여야죠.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지금부터 바꾸면 지팡이 없이 10년은 더 걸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강대성님은 지팡이 없이 매일 공원 산책을 하십니다. 사람들과 어울리고 손주와 놀고 여유 있는 일상을 되찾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특별한 약이나 치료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매일 먹는 음식이 달라졌을 뿐입니다. 여러분, 근육은 절대 그냥 사라지지 않습니다. 더 이상 쓰지 않고 더 이상 공급하지 않을 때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몸속에서 근육이 빠져나가는 소리를 듣지 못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계단을 못 오르고 넘어졌을 때 쉽게 못 일어나게 됩니다. 그게 바로 근육 감소증입니다. 하지만 지금 오늘 이 순간부터라도 그 5가지 음식을 식단에 넣기 시작하면 변화는 반드시 찾아옵니다.
저는 83세입니다. 여전히 진료실에 서 있고 하루 10시간 넘게 환자를 봅니다. 그 비결은 간단합니다. 아침마다 황태국 한 그릇, 저녁엔 멸치와 콩나물, 낮엔 두부와 검은 콩을 챙겨 먹는 것. 그걸 10년 넘게 반복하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당장 오늘 저녁부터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황태 한 마리면 일주일 분량의 근육 강화 식단이 완성되고 콩나물 한 봉지면 3일치 단백질이 충분합니다. 비싼 보충제도 필요 없습니다. 비싼 한우를 억지로 드시지 않아도 됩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꾸준함이 답입니다. 5가지 음식 중에서 두세 가지만 자신에게 맞게 부담 없이 드셔보세요. 내일부터 하겠다는 생각은 가장 큰 적입니다. 지금 바로 오늘 저녁 식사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의 생활 습관이 바뀌는 첫걸음입니다. 혹시 가족 중에 걱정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한 사람의 건강이 바뀌면 가족 전체의 삶이 바뀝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 하루를 지탱해 주는 말 한마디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내일도 건강하게, 100세까지 건강하게. 이 말을 아침에 일어나면서 거울 앞에서 꼭 한 번씩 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몸과 마음을 바꾸는 첫 번째 운동이 됩니다.